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티비입니다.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구 분입니다. 어, 이번 방송은 일반 어, 구독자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. 아, 저보다 똑똑하신 분도 많고 어, 주린이 분도 계시는데 우선 여러분들은 차트적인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냥 다 같이 한번 봅시다. 자, 주봉, 주봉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죠? 열십자가 떴습니다. 열십자가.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니죠. 여기 보시다시피 좋은 내용이 절대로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일봉으로 보시면 자, 시기적으로 정확하게 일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자고요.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이니까 십일월 이십육일인가? 그때 Thanksgiving Day죠. 미국 Thanksgiving Day 때 어떤 현상이 있었는지. 대략 이쯤이네요. Thanksgiving Day 때 십일월 이십육일 날 Thanksgiving Day 때를 기준으로 주가가 갭 하락으로 해서 쭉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되죠? 쭉 계속 하락합니다. 하락했다가 여기 보면은 십이월 삼일까지 하락하죠. 십이월 삼일까지 대략 어 십이월 일일이나 삼일까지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번에도 이 패턴이 비슷하겠죠. 예를 들어 그래 좋아요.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횡보한다고 쳐요. 그러면 Thanksgiving Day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. 미국 같은 경우는 특성이 뭐냐면 이렇게 휴가 기간이 길면 주식을 기관들이 내다 팔아버립니다. 내다 팔아버립니다. 왜? 주말에 어떤 현상이 있을지도 모르고, 그리고 이렇게 긴 연휴가 잡혀있을 때 미국 시민들은 돈을 쓰기 위해서 주식을 미리 매도 청구를 합니다. 그네들이 가입한 이티에프에 대해서 미리 매도 청구를 합니다. 그러면 한 삼 영업일이나 매도 청구하고 사 영업일 뒤에 그들 통장에 돈이 꽂히겠죠. 그런 현상 때문에 미리 주가가 조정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보통 삼, 사일, 삼, 사 영업일 전부터. 그래서 Thanksgiving Day 때 본격적으로 어떻게 되죠? 쭉 까인다. 쭉. 이 그림을 나타낸다. 미리. 왜? 미국 시민들이 여행하려면 돈을 써야 되니까. 그리고 참고적으로 Thanksgiving Day 때 앞뒤로 해서 여기 앞이나 약간 뒤로 해서 유가가 갑자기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자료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잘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. 게시판에 제가 올려놨죠. 비트코인은 십이월 오일까지 결국 만 이천, 그냥 만 이천 달러 부근에 수렴할 확률이 아주 높다. 그거 생각하시고요. 제가 뭐 천재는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 제가 뭐 박사도 아니지만 어, 학력은 석사밖에 안 됩니다. 엠비에이 출신이고요. 그런데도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많으니까 박사 말들 들으려면 들으시고 교수님들 말 들으려면 들으시고 선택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.
자, 여기 보면 이때도 제가 남겨놨죠. 이거 딱딱딱 하면 어떻게 되죠? 이 데드 크로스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됐습니까? 확률적, 확률적으로 어떻게 될까요? 확률적으로 죽는 거예요. 죽는 거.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죽는 거예요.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